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이TV입니다. 요새 이제 올릴 컨텐츠가 없기도 하고 요새 자주 영상을 못 올리는 점은 이제 그래서 구독자가 빠지고 있는데, 일단 영상을 못 올리는 첫 번째 이유, 컨텐츠 고갈이에요. PVP 영상을 찍어야 하면 라이브를 찍어야 되는데 라이브도 사정상 안 되고, 여기 지금 현재 랭크인데 혼자 다 하고 있는데 그게 안 되고, 그리고 타에스 법을 요번에 그 패스를 할 거기 때문에 그 젠카이 뽑기도 하는데 진행할 그 만들 생각도 없고, 그래갖고 요새 컨텐츠를 못 올리고 있는데, 제가 하는 게 뭡니까? 예, 옛날부터 했던 게 그 이제 50층 이벤트 같은 거 하고 뭐 캐릭터 리뷰나 뭐 좀 간단하게 했었는데 그게 안 돼요. 그리고 중요한 사실을 그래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제 제가 타에스법이 끝나고 이제 제가 좀 많이 존버를 탈 거라서 캐릭을 안 뽑을 거예요. 존버를 타야 될 이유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거 하나 준이TV에 지금 아이콘을 걸고 채널을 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결정 존버 타세요. 진짜 호감이 있거나 아니면 진짜 쓸만한 캐릭 아니면 절대 결정 절대 쓰지 마세요. 진짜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존버하세요. 진짜 결정 쓰는 거는 자유지만 존버는 진짜 하셨다. 효율적으로 쓰세요. 그냥 모았다가 내가 한 5,000개 모았다 그러면 한 2,000개씩 쓰시고 그러면서 존버하세요. 진짜 꼭 하세요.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사실, 이제 프로필 사진을 드래곤볼과 관련이 안 되는 걸로 바꾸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이제 어떤 그 어느 애니의 어떤 걸 뭐 너무 좋아해갖고 <laughs> 베지터로 안 될 것 같아요. 드래곤볼로 바꾸면 정체성이 사라져버릴 수도 있지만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지금 심심하지 않으려고 화면 바꾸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바꿀 거고, 채널명이나 뭐 레전드 컨텐츠 자체를 컨셉을 버리는 건 아니고 그냥 사진이나 뭐 그런 걸 드래곤볼과 관련이 없는 걸로 바꾸겠다 이거고요. 그리고 이제 요새 영상을 못 올리는데 나중에 만약에 캐릭터 리뷰할 게 생기면 다시 영상 올릴 테니까 그때까지 죄송하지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그리고 중간에 또 뭐 이제 할 소지 있으면 그거 편집해서 올릴게요. 이렇게. 네, 죄송합니다. 여태까지 못 올려서.
그러면 이제 소식을 간단하게 전해드렸고, 그 존버 타시고 존버 꼭 타셔서 나중에 뭐 큰 거 나올 수 있으니까 존버 꼭 타시고, 예, 꼭 성공하시겠습니다. 이제 좀 간만에 인사드린 준이TV였고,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딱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미 이제 71명에서 69명으로 줄었는데 그래도 정말, 예, 아쉬워요. <laughs> 정말 제가 영상을 꾸준히 못 올리는 것도 있는데, 그게 사정상 이게 지금 레전드 자체가 컨텐츠가 또 없고 하다 보니까 이게 못 올리겠어. 이게 이제 컨텐츠를 많이 줘야 되는데 폭렬을 또 갑자기 할 수도 없고, 그리고 그렇다고 딴 게임을 또 할 수는 없고, 레전드를 하든 레전드는 또 이제 창의적으로 덱을 짜서 예능 덱을 짠다던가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제가 머리가 또 부족해요. 그래갖고 이제 아무래도 몇 년 뒤쯤엔 라이브를 한번 키지 않을까. 몇 년 동안 영상이 아예 안 올린다는 거 아니고 그냥 적어도 한 2주에 하나씩은 올릴 것 같습니다. 예. 2주에 하나씩은 이제 PVP 랭크 받아보자 뭐 짧게 몇 초가량? 네, 올릴 것 같고, 조회수는 안 나오겠지만 그래도 절대 떠나지 말아주세요. 구독 취소하지 말아주세요. 예, 그러면 안녕. 또 보자.